자, 부등식 하나가 주어졌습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절대값이 포함된 부등식이죠. 다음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 절대값이 하나 주어졌고 지금 여기에는 숫자밖에 없으니까 바로 편법 진행하실 수 있단 말이야. 자, 이를 나눠버리고 진행을 할까요? 자, 이 나눠주시게 되면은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자, 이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을 거고요. 자, 다음과 같이 되겠다. 그러면 이제 편법, 예, 절대값 풀어버리시고 오른쪽에 이분의 오가 있으니까 왼쪽에 뭘 쓰자? 마이너스 이분의 오를 쓰자는 거죠. 그리고 부등호 방향은 똑같이 해주시면은 다음과 같이 내려올 거고요. 이제, 어, 이를 더해 주시게 되면 여기다 이를 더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, 여기다 이 더하면은 뭐 x만 내려오겠죠. 그리고 여기다 이를 더하면 이분의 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범위 안에 들어가는 정수 영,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다섯 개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